안녕하세요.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요즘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드시죠? 예, 시청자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행복하고 또 시원한 웃음을 함께하기 위하여 우리 오늘 정삼식 개그우먼을 함께 여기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얼굴 굉장히 낯설죠? 예, 제가 방송에 나올 때 모습이랑 지금 여기 서 있는 멀쩡한 모습이랑 되게 많이 틀립니다.
달라요, 달라요. 예.
예, 제가 방송에 나올 때 주로 분장을 많이 하고 나왔어가지고 어, 특별히 최, 어, 제일 최근에 그나마 웃찾사가 폐지된 지 삼 년이 넘었지만 제일 최근에 나왔던 코너로는 웃찾사의 신국제시장이라는 코너에서 사투리 이상하게 쓰는 남편을 계속 사투리 똑바로 쓰라고 막 바가지 긁고 추궁대던 마누라 역할로 제가 나왔어요.
보통 그쵸. 예. 아, 국제시장.
제가 빠마머리 가발 쓰고 아줌마 이렇게 몸빼 긴 치마 입고 이렇게 김윤진 씨 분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래서 그냥 보면은 못 알아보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예, 웃찾사 신국제시장 지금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것도 검색해서 한번 봐주시면 아, 저놈이 저놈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못 알아볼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우리 회장님께서 잠깐 이게 발언을 조금 실수를 하셨는데 개그맨이라고 해야 되는데 개그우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죄송합니다.
약간 개그 욕심을.
<laughs> 아, 그러니까 아니 제가 아줌마 분장을 한다고 순간 개그우먼이라고 하셨어요.
맞아, 맞아.
예, 어, 어, 예, 예.
여성으로 돼 있기 때문에.
성별이 여성으로 되어 있는데, 아, 아무튼 저, 아, 정진, 아, 어, 정말 정말 어, 딱 본, 본 모양 그대로 남자고요. 여자라고 오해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렇게 멋진 미남이신데.
아유, 예.
그러니까
아, 눈 높으시네요, 되게. <laughs> 아, 예.
전혀 틀려요, 이미지가.
예.
예, 그러니까 밖에 다니면은 못 알아보는 게 좀 되게 편하더라고요.
못 알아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연예인분들 다니시면은 길 다니면 되게 불편하다고들 되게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다니면은 가발을 내가 일부러 들고 다닐 때도 있어요. 그래서 누가 알아본다 그러면은 에이 방송 어디 나왔어요?
어,
그러면 이 모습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하고 보여줘야 되니까 어디 뭐 학생들 강의를 가거나 강연을 갈 때는 항상 그걸 가발이랑 아줌마 조끼는 챙겨가지고 다녀요. 제가 이런 코너에 나왔습니다 하면 아 이렇게 이제 알아보겠다고.
어,
그래서 제가 개그우먼이라 했잖아요.
<laughs> 개그 우맨.
깊은 뜻이 있었군요.
새로운
아,
그러면
새로운 말씀을 창조하셨네요. 우먼도 아니고 개그맨도 아니고 우맨이라고 하셨어요.
개그우맨.
근데 역시 집어내시잖아요.
아, 예. 근데 오늘 저를 이 자리까지 초대해 주셨는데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하셨는데 솔직히 재미가 없을까 봐 좀 되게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음.
지금 좀. 아우, 예. 좀 잘 좀 진행을 좀
왜, 왜 재미가 없을 거라고 초반부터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이상하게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어,
제가 행사를 가면은 저는 행사 멘트를 진행할 때 좀 보통 일반 개그맨들이 쓰는 조금 이런 수위 높은 멘트를 치면은 어, 쟤는 저런 멘트가 안 어울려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예, 가- 예를, 예를 들면은 어, 개그맨 후배 중에 이상준 씨라고 있어요.
어,
지금 현재 코빅에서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예, 그 친구는 만약에 이제 그 결혼하는 결혼식 사회에서 신랑에게 저희가 이런 질문 많이 물어보잖아요.
어유, 되게 좋은데.
그래서 신랑 오늘 정말 첫날 밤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신랑이 뭐 맞다고 그, 보통 좀 그렇게 좀 하, 하겠죠.
그죠?
라이어를 치겠죠.
네, 맞습니다.
예.
<laughs> 라이어예요?
근데 이제 예. 근데 이제 거기서 대충 넘어가면 돼요. 저 같은 경우 그렇죠. 신랑이 저렇게 신부의 순결을 지켜주기 위해서 애썼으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죠, 그죠. 예.
저는 요 정도 멘트를 쳐야 돼요.
그죠, 그죠.
근데 이상준 씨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거에 사람들이 웃어요 그냥.
아, 짓궂다.
근데
아,
어,
제가 이런 멘트를 지금 굉장히 불쾌해하시더라고요.
아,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어울리는 캐릭터가 있어요. 그 친구는 음, 그 친구는 약간 좀 장난스럽고 누구를 조롱하고 좀 약간 이렇게 좀 비집어 꼬고 이런 거에 잘 어울리는 캐릭터고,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좀 진중하게 좀 파고들어야 되는 캐릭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캐릭터가 맞아요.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아, 안타깝다.
아, 예.
그러면 개그맨으로서 좀 캐릭터에 좀 제약이 좀 많네요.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가발을 쓰게 된 거죠.
예, 그래서,
분장을 좀 더 씌우니까 저도 힘이 나더라고요.
음,
이렇게 아줌마 가발 쓰고 치마를 입고.
아, 그게 적성에 맞으세요?
그럼요. 그게 스타킹을 신을 때 그렇게 행복하더라고요. 이제 내가 웃음의 주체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하니까.
야,
그래서 심지어는 감독님께 제가 여기에다 뽕도 집어넣지 않겠 그것까지 너무 간 것 같다고.
oh my God.
사람들이 그러면은 어 되게 무서워할 것 같으니까 요거는 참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네. 역시
그래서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개그우맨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열정이 높으신데 개그맨이 된 계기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처음부터 이렇게 어, 진중하고 약간 이런 이미지인데 내가 개그맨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아, 사실 저는 어, 어떻게 따지면은 학교 다닐 때 정말 최악의 조건을 가지고 있던 학생 중에 한 명이었어요.
최악의 조건?
음.
왜냐면은 아, 저희 아버지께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고인을 욕되게 하는 건 아닙니다. 돌아가셨지만은 참 살아계실 때 남자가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를 다 하셨어요.
오, 그게 뭐죠?
여자, 술, 도박.
아,
아, 예.
그러니까 가세는 기울고 심지어는 저희 어머니를 버리고 예, 별거를 하셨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뭐 쓰리콤보를 넘어서 아이고,
예. 예, 쓰리콤보를 포콤보. 근데 이후에 이제 잘못을 뉘우치고 돌아오셔가지고 이제 어머니께 잘하고 생활을 다시 정상으로 돌려놓긴 했지만 그
아, 아.
음,
예전의 시절에는 아시잖아요. 그 회장도 아시겠지만은 예전에는 이, 그 집에 이혼을 하는 가정이 별로 없었어요. 옛날 저희 어머니 세대가
이혼이란 게 그죠?
다 참고 살았죠.
예,
그죠?
예, 예, 예.
정말 대단하신 세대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참고 자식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남편을 위해서 그냥 자기가 참아주고 어떻게 보면 딴 살림 하다가 완 그런 남편도 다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
보듬어주는 건 대단하고, 아우 지금이면 큰일 나죠 그거는.
지금은 이해할 수 없죠. <laughs> 상상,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예.
아우 지금은 어마어마한 손해배상과 더불어 그냥 아주
근데 맞아요. 그때는 이제 이혼이란 게 정말 큰일 나는 줄 알- 알았던 시절.
그러니까 여자한테는 주홍 글씨가 찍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근데 여자한테만 찍히는 게 아니라 그 자식들한테까지 그 주홍 글씨가 찍히는 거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럼요.
그만큼 어머님도 위대하셨어요.
아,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제가 본의 아니게 집단 따돌림을 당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쟤는 이혼한 집 자식이야. 그리고 심지어는 학부형들도 저 아이네 집
아, 놀지 마라.
어,
아버지가 어, 저는 재수 없는 아버지니까 너도 어울리면 물든다.
그렇다.
같이 놀지 마라.
예, 그렇게 같이 놀지 말아라.
그랬구나.
근데 그게 이제 그 괴롭힘이 그냥 사소한 괴롭힘이 되면 되는데 괴롭힘도 자꾸 지속되면 권리로 느끼더라고요, 사람들이.
응, 그렇지.
그래서
음,
어,
처음에는 그냥 툭툭 치기 시작하던 게 나중에는 강도가 세지다가 발길질을 하게 되고
어이구.
어, 어, 어.
심부름을 시키고 빵 셔틀을 시키고 정말 예, 학폭 피해자이기도 했어요, 제가.
어, 이거 학폭 아니에요? 학폭? 오,
전혀 안 그래 보이시네.
예, 굉장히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죽하면 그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쉴 시간이 없었죠.
음.
왜냐하면 학교에서는 학교들의 애들한테 괴롭힘 당하고 그때 당시에는 선생님들이 왜 그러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수업 중간에 애들이 막 등을 막 볼펜으로 찍어가지고 막 피가 나고 이러는데도 야 떠들지 마!
네.
이러고 그냥 마는 거예요.
어.
물론 뭐 학생 수가 원체 많아서 예, 그쵸.
그때는 한 육십, 칠십 명 됐죠.
한 육십 명 정도 됐으니까 관할이 안 돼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는데도 내가 입이라도 뻥끗하려면 그러니까 너네 부모가 이혼을 했지.
네. 음. 음. 아이고.
어? 네가 그러니까 부모가 이혼한 거야, 재수없는 놈아 이러면서.
최악이다. 아,
그 이, 처음에는 한두 명이서 괴롭히기 시작하던 게 나중에 반 전체로 퍼지게 되더라고요.
그래, 아픔이 있었구나.
그래서 나는 그냥 학교에서 아무 쓸모가 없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랬구나.
아이고.
그러고 하교를 하고 집에 오면은 엄연히 아버지와 어머니랑 또 싸우고 계셨, 계셨어요.
네.
왜? 아버지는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유흥비를 마련하니까 어머니 보고 별걸 하고 나간 마당에 돈 내놓으라고 그렇게 큰 소리를.
음. 돈 내놔.
어.
<laughs> 숨겨놓은 거 내놔.
음.
그, 그 어머니의 폭행도 그렇게 많이 하셨고요.
아유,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좀 아버지 좀 말리려고 그러면 아버지한테 또 폭행을 당하고.
이놈의 새끼가.
예. 그러니까 집에서는 집에대로 폭행을 당하고 학교 가면은 또 저기 또 학교에서 또 친구들에게 폭행을 당하고 쉴 틈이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생각이지만 그때 그 어린 나이에
와.
음.
학교 옥상에 가서 자살을 하려고.
아이고.
이렇게 살아도 되겠나.
맏이에요?
아니요, 제가 막내입니다.
막내.
근데 막내인데 내가 학교에서 힘들다는 걸 부모, 어머니께 밝힐 수도 없었어요.
응.
얼마나 상처를 받으시겠어요. 내가 이렇게 된 것도 정말 서글퍼 힘, 어, 죽겠는데 우리 아이까지 저렇게 힘들다고 하나 걸 표시를 못 내겠더라고요.
그랬구나. 아이고.
그래서 그냥 끝내려고 하는 생각에 옥상에 올라갔어요, 학교에.
오죽했으면 그랬겠어요.
예, 옥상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정말 그때 하지 않았다는 게 정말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때 저를 살렸던 게 뭐였냐. 딱 이렇게 뛰어내리려고 했던 그 순간에 머릿속에 생각난 게 어머니 힘든 모습도 생각 안 나고 친구들 뭐 괴롭히는 중에 그래도 나 챙겨주는 친구들 모습도 생각 안 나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났어요.
음. 음.
단지 그때 일요일 일요일 밤에라는 프로그램이 개그 프로그램 형식으로 했었어요.
음. 있었죠.
막
아,
응.
김보아 선생님 나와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뭐 참깨부부 들깨부부 뭐 쿵쿵 따리 쿵쿵 따 뭐 이런 거 하고 재밌었는데 뛰어내리려고 하던 그 순간에 야 이거 다음 주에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게 인연이었구나. 예, 예. 아, 어. 근데 운명이 오늘 왜?
와 이거 한 주만 더 보고 싶은 거야.
아,
한 주만 더.
어 그러니까 와 이거 다 다음 주에는 김보아가 또 무슨 새로운 유행어를 만들까?
아, 다음 주에 와서 떨어지자.
아니 뭐 김병조가 또 어떤 식으로 또 애드립을 칠까? 황기수는 어떤 춤을 출까? 막 그러니까 그때 당시 선배님들이죠.
어, 어,
아,
그 선생님들이 하는 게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그랬구나.
와 그래서 한 주만 참아보자 했던 게 그 다음 주가 되, 되니까 그게 또 끝이 나나요?
와우.
그 다음 주 또 연결이 또 되니까 이것 때문에 참고 참고 버티다가 이제 아버지도 이제 다시 잘못을 뉘우치고 가정으로 돌아오시게 됐고,
안 나죠. 돌아오시고.
아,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녹화를 하는 게 저에게 뭐 어떤 희망이었어요. 왜냐면은 그 일주일 내내 어머니께서도 한 번도 안 웃으셨어요.
아,
웃을 일이 없으니까 매일매일 눈물로 지새우던 그분께서 일요일 일요일 밤에 틀어놨던 그 시간만큼은
맞아, 맞아.
아,
얼굴에서 웃음이 번지시더라고요.
어머니의 그 미소를 보면서 아.
그러니까 어머니에게는 어떻게 보면 일주일에 한 번에 단비를 줄 수 있는 그런 희망을 주는 프로그램이었고 저에게 생명을 준 프로그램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선배님들이 어떻게 보면 대단하신 거죠.
그러네.
어떻게 보면은 생을 마감할 뻔 하기도 했던 그 아이에게 어떻게 보면 지금 웃음을 줄 수 있는 이런 일을 택하게 된 거.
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내성적인 성격이 잘 사라지질 않더라고요.
음, 그건 바꿀 수가 없겠죠.
생각하기 나름인데, 왜냐면은 이게 트라우마로 남아서 아이들에게 괴롭힘 당했던 게 트라우마, 트라우마로 남아서 남들 앞에 나서려고 하면 겁부터 나는 거였어요.
네.
음.
더군다나 제 이름이 뭡니까?
<laughs> 이름이 많아.
이걸 웃기려고 진 이름이 아니라 웃기려고 진 이름이 아니라 진짜 이름이 정, 정삼식이에요.
본명이에요? 본명이에요?
삼식이.
<laughs>
삼식입니다.
근데 옛날엔 많이 촌스러웠어, 이름이 다.
삼식이. 아 근데 나만 삼식이면 상관이 없는데, 나만 삼식이면 상관인데 저 위로 형이 한 명 있는데 우리 형이 이식이에요.
아, 형제들은? 네.
이식이고 삼식인데 일식이는 또 없어.
그래?
그래서 이식이 삼식이라 내가 차라리 형이 일식이었으면 내가 이식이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지.
근데 이식이부터 시작해 제가 삼식이가 됐어요.
아,
그 삼식이가 그 엄용수 회장님께서 해주신 얘기 듣고 알았는데 되게 안 좋은 이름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
그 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편 이름이 삼식이래요. 왜?
아, 우리가 옛날에 삼식이랬잖아.
아 왜냐면은 제일 좋아하는 남편이 영식이랍니다.
마음에 안 들면. 예, 맞아.
영식이 왜? 집에서 밥을 한 끼도 안 먹고, 어, 집에서 밥을 한 끼도 안 먹고 밖에 나가서 일만 하면서 어, 양육비, 생활비 그냥 꼬박꼬박 보내주는 그런 성실한 남편.
삼시세끼. 예, 맞아.
아유.
그 다음 또 조금 아 그래도 좀 덜 미운 남편 일식이. 그래도 아, 아침 점심은 회사에서 해결하지만 저녁은 그래도 부인하고 마주보면서 대화도 하고 어, 어떻게 지내느냐, 애들은 학교 잘 갔다 왔냐, 가정에도 조금 이렇게 어, 그 관심을 기울여주는 그런 남편까지는 요 영식이 일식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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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적당한 관심.
남편은 아, 사랑받아요.
음.
근데 이식이부터는 이제 관심을 못 받아요. 왜? 일단 일을 안 해. 근데 이식이는 뭐냐? 일 안 하는 게 맨날 잠만 퍼질러 쳐 자면서 늦게 아침 겸 점심 먹고 저녁밥 먹는 게 이제 이식이라 그러더라고요.
어.
그럼 삼식이는 얼마나 꼴보기 싫겠어요.
아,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맨날 쳐노는 게 꼭 밥 때 되면 일어나가지고 밥은 다 챙겨 먹으려고 해요.
삼시세끼는?
그래서 삼식이부터는 삼식이 새끼라 부른대요.
아,
새끼.
예, 예,
삼식이 새끼 욕 아닙니다. 삼식이 새끼라 부르는데 엄용수 회장님께서 이제 저희 그 코미디 협회장님께서 그 얘기 하더라고요.
예.
너 저기 그럼 뭐 너는 그렇게 미운 남편인 줄 알았지만 그래도 너는 그렇게까지 미운 건 아니다. 삼식이 새끼지 않느냐.
새끼.
더 미운 남편은 집에서 그렇게 퍼놀면서 삼시 세끼를 다 챙겨 먹으면서 간식 줘라 라면 줘라 간식 줘라 라면 줘라 하는 예, 이런 남편은 갓나 새끼라 그런다더라고요.
간식처럼.
그러니까 그런 사람 갓나 새끼인데 갓나 새끼에서 더 나쁜 사람이 있대요. 뭐냐면 그렇게 간식 줘라 라면 줘라 하루 밥 세끼 다 챙겨 먹고 열두 시 종 땡 치면 술 처먹으러 나가는 남편.
더 나쁜 사람이 있어요? 어.
이런 사람은 종갓나 새끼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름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 나는. 안 그래도 놀림받는 이름인데 무능한 남편의 대표자, 대표 자격인 삼식이라는 이름을 지었지.
아, 근데 무능하진 않잖아요.
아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처음에 이름 짓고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시고 울었대요. 너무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
아 이름이 이게 뭐, 이름이 삼식이가 뭐야 이랬는데 그래서 학교 출석 부를 때마다 새 학기가 되고 출석 부를 때마다 너무 싫었던 거예요.
예.
선생님 부를 때도 이름이 삼식인지 삼석인지 뭐 이게 자꾸 헷갈리지,
아,
아, 응.
정삼석, 정삼식 이름 부르는데 막 계속 애들이 웃으니까 그 트라우마라마다 상처와 더불어서 사람이 자꾸 이렇게 작아지는 거예요.
아, 그래, 맞아요.
음.
놀림감이 돼가는 거.
옛날 이름에 많이 그랬죠. 응.
내성적일 수밖에 없네요.
예, 그 고등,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근데 운명 같은 친구를 만나게 돼요.
환경 조건을 갖고 있- 예. 오, 그런데?
어,
왜냐면은 그 친구도 마찬가지로 쉬는 시간 되니까 쪼르르 달려와서 제 이름 가지고 놀리더라고요.
어.
야, 삼식아, 네 이름 진짜 삼식이 맞아?
음.
어, 맞아. 그러니까 막 비웃어요. 그러면 형 이름은 뭐야? 이식이야? 어, 이식이 맞아. 막 비웃어 막. 아니, 어떻게 형제들 이름을 그렇게 생각 없이 지었냐? 누가 지었냐? 우리 할아버지 지었다. 야, 너네 할아버지 진짜 생각 없다는 거야. 너무 기분 나쁘잖아. 이름이 이식이고 삼식인 것 때문에 왜 우리의 조상님까지 욕을 먹어야 돼?
아, 그죠. 예.
그럴 필요는 없는 건데.
예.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화가 났었는데 더 어이가 없었던 거는 내 이름이 그렇게 웃기다고 놀리던 그 친구 이름이 뭐였었냐면은 삼봉이었어요. 삼봉이. 이삼봉이었어요. 이삼봉.
예.
형제가 어떻게 되냐니까 삼형제래요.
아, 응,
이삼봉인데 형제가 삼형제래.
어.
야, 그러면 야, 너는 기분 안 나쁘겠냐고. 야, 니네 동생 이봉이겠네?
이봉이냐?
그럼 너 기분 안 나쁘니까 어, 자기 할아버지는 그렇게 생각 없이 이름을 짓지 않았대요.
어.
뭐라고 지었대?
그래서 너네 동생 이름 뭐냐? 그러니까 이두봉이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두봉이 삼봉이나 이식이 삼식이나 무슨 차이가 있어요?
그러죠.
근데 그럼 아, 막내 동생 이름 나왔네. 막내 동생 이름은 한봉이겠네. 그랬더니 자기 할아버지는 그렇게 생각 없이 이름을 짓지 않았대. 그럼 막내 동생 이름 뭐냐? 그랬더니 원봉이라 그러더라고요.
원봉이, 어.
원봉이, 두봉이, 삼봉인데 그 친구가 물었어.
원봉이, 두봉이, 송봉이.
야, 너는 친구들이 네 이름 가지고 놀린 적 없어? 근데 그렇게 들으면 너 기분 안 나쁘고 그랬더니 그 친구가 굉장히 반전 있는 대답을 했어요.
오?
왜 너는 친구들이 네 이름 부르면서 웃으면 기분이 나빠? 난 기분이 좋던데?
아, 아.
라고 생각의 차이였던 거예요. 친구들이 내 이름으로도 즐거워해 줄 수 있다는 거에 무한 긍정 마인드를 가진 거예요.
웃음을 줄 수 있는데, 어,
네.
오.
맞다. 그러고 보니까, 어, 어.
그리고, 그리고 제 이름이 이제 평범해지더라고요. 삼봉이, 두봉이, 원봉이 앞에서는 이식이, 삼식이는 되게 평범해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자신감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나갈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자신감을 갖았구나. 음.
나설 수가 있게 된 거고.
아,
그리고 남들보다 못하다는 조건이 이게 내가 생각하기 나름이었던 거더라고요.
음, 그쵸.
왜냐면은 그렇게 따지면은 예, 뭐 개그우먼 오나미 씨나 개그맨 정종철 씨 같은 경우에 외모가 어떻게 보면 좀 이게 개그 쪽에서 돋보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볼 때 사람들이 어 좀, 어, 좀, 좀 그래도 좀 조금 죄송하게 생겼다 약간 이런 <laughs> 친구들.
한번 생각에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아, 저는 그렇게 말하기 좀 그런 어려운 사이니까 좀, 좀 실례하게 생겼다 약간 예, 그런 느낌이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그런 긍정 마인드를 가지고 예, 사람들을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걸 기쁨을 가지, 가지지 않았으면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못생겼다. 아. 그러니까 제가 대, 대신 대신 말을 표현을 하자면 못생겼다. 근데 그게 강점이잖아요. 예. 어, 그죠.
그래서 그 뒤부터 긍정 마인드를 가지고 그리고 나도 언젠가 내가 그랬던 것처럼 누군가에게 생명을 주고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개그맨 시험에 도전하게 돼요.
음. 음. 근데 거기가 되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개그맨 시험에 합격을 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꿈꾸던 자리였죠.
음. 그죠.
지금 뭐 어떻게 보면 가장 잔돈이 많이 나가는 자리이기도 해요. 이 희극인 극회장이라는 게 경조사 챙겨야 되지, 누구 뭐 있으면 화환 보내줘야
음.
아, 극회장을 하고 계세요.
되지. 그,
회장님이셔.
어.
어.
예, 가게 오픈을 하면은, 그러니까 옛말로 그냥 희극인실 실장인데, 뭐 우리 후배들이나 선배들 가게 오픈하고 뭐 장인 장모 뭐 경사나 조사했을 때, 아니면 또
음.
다 챙겨야죠.
어머님 아버님 아들 딸 무슨 결혼 축하, 아유 계속 이게 나가요. 나가는데 <laughs> 들어오는 건 별로 없어.
어.
예, 아직 제가 또 미혼이기도 해서 회수를 못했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결혼하셔야 되겠네.
아, 근데 아유 지금 뭐 반려자가 아직 안 나타난 것 같아서.
결혼하셔. 왜 이런 좋은 그 시, 미남이시고 그냥 또
아,
아, 근데 제가 좀 말씀 들어보니까
예.
예,
삶을 바꾼 개그.
예. 그러니까 저에게 있어서는 예, 웃음이라는 소재 자체가, 웃음이라는 게 인생의 주제가 돼버렸죠.
나의 삶을 바꾼? 음. 아.
웃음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을 얼마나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고 그 사람에게 에너지를 실어줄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 직업을 가지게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음.
자, 그러면 어, 지금 제가 땀이 나서 그러는데, 땀이 나서 그러는데.
그러니까 너무 <laughs> 이야기가 흥미진진한데 잠깐만 물 좀 한 잔 마시고.
운전면허 취득의 명문 한강 자동차운전 전문학원 일 종, 이 종, 대형, 이 종 소형, 원동기 면허까지 매일 자체 시험으로 보다 확실하게 탁월한 접근성, 깨끗한 시설, 친절한 강사진. 운전면허는 역시 한강 자동차운전 전문학원.